여호와는 내 편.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함께할 것이라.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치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 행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. 이사야 사십삼 장 이 절. 신자들을 붙들고 있는 편견들 중 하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문제나 고통으로부터 자유롭다는 것이다. 하지만 성경은 결코 그렇게 말하지 않는다. 본문은 우리가 물과 강을 건너고 불과 불꽃을 지난다고 말한다. 하지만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그 모든 상황을 극복하게 한다고 약속하신다. 우리는 인생의 급류에 직면하거나 심지어 물속에 빠질 수도 있지만 결코 익사하지 않을 것이다. 우리는 삶의 시련이라는 강렬한 열기를 느낄 수도 있지만 그 열기가 우리를 파괴하지 못할 것이다. 마지막 구속의 날까지 하나님이 그 모든 위험을 극복할 수 있게 하실 것이다. 시편 기자가 여호와는 내 편이시라 내게 두려움이 없나니 시편 백십팔 편 육 절이라고 확신 있게 노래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그 때문이다. 아멘.